안녕하세요, 엄청납니다. 자, 오늘도 원피스 POP 피규어를 리뷰할 건데요. 자, 그 전에 아시죠? 구조알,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조알! 자, 오늘은 나미 피오피를 리뷰할 건데요. 자, 나미 피오피는 이제 여러가지 종류가 있죠. 그 전에 이거는 스트롱월드 엔딩 나미에요. 스트롱월드 엔딩이 붙어요. 자, 그냥 스트롱월드 주세요 이러면은 이게 안 나오고 검은색 드레스 입은 나미가 나오죠. 자, 이거는 스트롱월드 엔딩입니다. 자, 리뷰하기 앞서서 어, 이 영상을 찍고 곧바로 이 제품의 다른 이제 상품으로, 똑같은 상품으로 해가지고 어, cast off를 할 거예요. 네, cast off 영상도 또 이제 앞서간 뒤서간에서 같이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것도 이제 많은 시청 바랍니다. 단 그거는 이제 어, 십구 세를 붙일 거기 때문에 네, 어, 성인 인증을 하시고 이제 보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뭐, 이 피규어는 리뷰가 뭐 금방 끝날 것 같아요. 뭐 아실 분 아시겠지만 <laughs> 파츠가 뭐 거의 없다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니죠. 대신에 엄청 이쁘게 잘 나왔다는 거. 자, 이렇게 나왔죠. 자, 아주 이쁘게 잘 나왔죠. 네, 정말 파츠가 없어요. 파츠가 없고 정말 그냥 이게 다라고 <laughs> 보시면 돼요. 그냥 여기다가 이제 발판 하나 있고 그래요. 자, 자, 발판도 없는데 이제 자립이 잘 되죠. 자, 보시면 아주 군더더기가 없이 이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. 네. 자, 옆모습이고요. 자, 자립이 아주 잘 되고 있죠. 이 뒤에 이제 뒤꿈치를 들고 있는데도 자립이 잘 되고요. 자, 이쪽 옆모습입니다. 네. 그리고 뒷모습 보여드리고요. 이렇게요. 자, 이 상품은 이제 의정부 플레이픽에서 육만 원 초반대에 구매를 했어요. 엄청 저렴하죠? 네. 자, 이 퀄리티가 되게 괜찮거든요. 뭐 파츠가 없을 뿐이지 되게 괜찮아요. 되게 이쁘게 잘 나왔고. 자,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자, 보시면 이제 나미 얼굴하고도 이제 많이 닮았죠? 네. 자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자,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. 네. 자, 발판을 이제 보여드릴게요. 발판 뭐 그냥 투명합니다. 투명한 발판이고요. 결착을 해보겠습니다.
자, 이게 발판을 한 모습이고요. 아, 저는 이제 이거 맨 처음에 보자마자 아, 정말 잘 나왔다 이런 생각 딱 들었어요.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. 군더더기 하나도 없이 아주 이쁘게 깔끔하게 잘 나왔죠. 자, 파츠 이제 이거 하나입니다. <laughs> 파츠 이거 하나예요. 네. 이렇게 이거 뭐 다이얼 뭐 어쩌고 거시기 그거죠. 네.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착용하실 때 요, 요 구멍을 위로가 아니고 이렇게 밑으로 하시는 게 맞아요. 이제 박스에도 그렇게 나와 있죠. 네. 이렇게 해서 자, 이렇게 자, 보시면은 자, 이렇게 뒤로 이렇게 밑으로 되어 있죠. 뒤로 이렇게 보시면 네. 자, 이게 이제 완성이에요. <laughs> 이게 끝이죠. 네. 아주 간단하고 깔끔합니다. 간단하고 깔끔해요. 전 이런 거 아주 마, 마음에 듭니다. 뭐 파츠가 없, 없는 게 더 좋다 이 뜻은 아닌데, 파츠가 없, 없는 게 이제 그냥 없는 게 아니고 그냥 없어도 정말 될 정도로 깔끔하다는 거죠. 저는 이런 피규어 정말 좋아합니다. 네, 정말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이게 또 퀄리티가 진짜 좋다고 제가 느낀 게, 뭐 POP급이면 당연한 거겠지만, 자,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cast off 영상도 찍을 거, 거지만요, cast off를 한 게 따로 있어요. 저쪽에 따로 있는데 그걸 이제 그때 알았어요. 이거 이제 cast off 하면 여기를 이제 자르고 이렇게 벗기는 건데 좀 손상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따로 구매를 한 거예요. 자, 벗기면은 이게 여기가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. 카메라로 잘 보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살짝 안에가 살색이 비쳐요. 여러분, 살, 살짝 비칩니다. 실제로 보면요. 보시면은 이게 비치는 게 요 와이셔츠가 그 색상이 자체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요. 벗기면요, 이 그 살색이 이제 비치는 거예요. 약간 불투명한 거예요, 이 셔츠가. 그래서 이제 그게 아주 퀄리티가 좋다, 좋다고 저는 생각이 이제 들었어요. 네. 그냥 있어도 참 이쁘고 정말 잘 만들었는데 깔끔하고요, 아주. 네. 나미, 현존한 나미 POP 나 뭐 반프레 다 통틀어서 저는 이게 가장 나미랑 가장 닮았다고 생각을 하고 합니다. 가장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저는 이걸 이제 구매했고요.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. 다만 cast off 할 때 손상을 시킨다는 거. <laughs> 하지만 저렴하니까 아 뭐 두 개 갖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. 두 개 합쳐도 뭐 기껏해야 십이만 돈이니까는 POP 하나 살 돈 충분히 되죠. 예? 아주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가성비 최고 값이고요. 값이고요. 자, 이걸로 이제 음, 피규어 리뷰는 마치겠, 마치겠습니다. 뭐 딴 게 없어요. <laughs> 뭐 이게 다예요. 뭐 이런 거 보시면은 뭐 이제 이런 거 이제 기록 지침 이렇게 나와 있고요. 팔찌 이렇게 있고요. 뭐 다 보여드린 겁니다. <laughs> 그냥 아주 이쁘게 잘 나왔다는 거. 간단하고 심플하고 그냥. 네. 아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쯤에서 구조알! 자, 마무리하고요. 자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캐스트오프 영상 앞서 <laughs> 느서건에서 올릴 거예요. 이거랑 같이요. 네. 이걸 이미 보시고 계셨다는 거 아마 바로 올라와 있을 겁니다. 그것도 이제 시청 많은 관심 바라고요. 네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뭐 다 보여드렸지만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달아드리겠습니다. 자, 구조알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게 많이 저에게 도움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.